혹시 지금 무언가에 강렬하게 이끌리듯 이 영상을 클릭하셨나요? 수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유튜브의 바다 속에서 왜 하필 오늘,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이 메시지가 당신의 눈앞에 나타났을까요? 단순히 인공지능 알고리즘의 우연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당신이 어젯밤 잠 못 이루며 내뱉었던 그 간절한 신음소리, 아무도 듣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그 고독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긴급하고도 정교한 신호라고 믿으십니까? 세상은 이것을 우연이라 부르고 행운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전에는 우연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마주한 이 짧은 찰나의 순간조차 창세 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치밀한 설계도 안에 이미 그려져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삶의 결정적인 순간들을 우연이라는 단어 뒤에 숨깁니다. 길을 가다 우연히 마주친 사람, 서점에서 우연히 집어든 책, 그리고 오늘 당신이 우연히 클릭한 이 영상까지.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정말로 단 한순간이라도 당신을 확률의 게임 속에 방치해 두셨을 거라고 믿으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우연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오직 당신을 향한 치밀한 계획과 멈추지 않는 사랑의 필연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 메시지 앞에 서게 된 것은 당신의 영혼이 더 이상은 우연이라는 방황 속에 머물 수 없다는 하늘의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이제 냉정하게 당신의 지난 한 해를 돌아봅시다. 당신의 기도는 어떠했습니까? 골방에 앉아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던 그 수많은 시간, 그 기도는 어디로 향했습니까? 혹시 당신의 기도가 벽에 부딪혀 다시 당신의 머리 위로 떨어지는 공허한 메아리는 아니었나요? 허공을 맴돌다 사라지는 무의미한 외침이었습니까? 아니면 단 한 번의 부르짖음으로도 하늘 보좌를 진동시키는 확신이었습니까? 많은 이들이 기도를 복권처럼 여깁니다. 믿져야 본전이니 일단 해보자는 식의 유행 말입니다. 하지만 그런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우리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쉽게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당신은 지난 일 년간 바다 물결처럼 요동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입으로는 주님 믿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마음 한구석에는 과연 이게 될까? 라는 의심의 독초를 키우고 있지는 않았나요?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분이 당신을 외면해서도 아닙니다. 당신의 기도 속에 확신이라는 생명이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당신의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을까요? 하나님의 시계가 멈춘 것 같아 답답하십니까? 그분이 당신의 고통을 즐기며 침묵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사실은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것 아닙니까? 우리는 대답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내가 원하는 대답만을 기다립니다. 내가 정해놓은 시간, 내가 설계한 방법, 내가 기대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원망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종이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의 창조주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믿음이 성숙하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왜 안 주십니까? 라고 묻지만 하나님은 당신에게 너는 나를 정말 신뢰하느냐? 라고 되묻고 계십니다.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문을 걸어 잠그셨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여전히 불신이라는 낡은 열쇠로 그 문을 열려고 고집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닫힌 문을 단번에 열 수 있는 황금 열쇠를 당신에게 드리려 합니다. 이 열쇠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허락되는 은혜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짧지만 가장 강력한 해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이 단순한 한마디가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을 뒤바꿀 열쇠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분의 성품을 믿고 그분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당신보다 당신을 더 잘 아신다는 그 사실을 뼈저리게 믿으라는 뜻입니다. 우연을 필연으로 바꾸는 기적은 당신의 환경이 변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기도가 구걸에서 선포로 바뀔 때 시작됩니다. 주여, 도와주소서라는 연약한 요청이 주여, 주께서 이미 이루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라는 확신의 찬양으로 바뀔 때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은 더 이상 우연의 연속이 아닌 하나님의 필연적인 축복의 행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 당신의 영혼 속에서 무언가 요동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안에 성령께서 주시는 반응입니다. 이제 더 이상 허공을 치는 기도를 멈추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목소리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확신의 무게를 달아보십니다. 자, 이제 준비되셨습니까?
낡은 의심의 옷을 벗어 던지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필연의 역사 속으로 걸어 들어갈 준비 말입니다. 오늘 당신에게 주어진 이 열쇠를 쥐고 당신의 인생을 가로막고 있던 그 거대한 문을 당당히 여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단순히 운이 좋았다거나 시기적으로 맞았다는 얄팍한 해석을 넘어 당신의 삶 뒤에 숨겨진 거대한 설계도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숫자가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입니까? 단순히 이천이십오 년 다음에 오는 또 다른 삼백육십오 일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인생이라는 거대한 건축물에서 반드시 완성되어야 할 핵심적인 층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선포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당신의 심장에 새기십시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기서 지명하여 불렀다는 표현은 단순히 이름을 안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 아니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부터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을 당신을 위해 따로 떼어놓으셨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문제, 당신이 밤잠 설쳐가며 걱정하는 그 경제적인 결핍, 그 관계의 아픔까지도 하나님의 설계도 안에는 이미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하겠습니다. 당신은 왜 하나님의 설계도를 믿지 못하고 자꾸만 당신의 손으로 인생의 도면을 수정하려 하십니까? 왜 당신의 작은 지혜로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을 평가합니까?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이 과연 당신의 실수나 무능력 때문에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당신을 내 것이라고 선포하셨을 때 그것은 그분이 당신의 인생에 대한 무한 책임을 지시겠다는 선언입니다. 당신이 길을 잃었을 때도, 당신이 지쳐 쓰러졌을 때도 하나님의 설계도는 단 한 번도 수정된 적이 없습니다. 단지 당신이 그 도면을 보지 못해 불안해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설계도는 고난이 없는 평탄한 길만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 길 끝에 당신을 향한 가장 눈부신 완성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상식으로는 사막에 강이 흐를 수 없지만 설계자의 의지는 사막조차도 생명의 근원으로 바꿉니다. 당신이 마주한 이천이십육 년은 백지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축복과 인도하심으로 빽빽하게 채워진 보물지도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그 설계도를 의심하며 고치는 것이 아니라 설계자를 신뢰하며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당신의 무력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전능함이 당신의 설계도를 채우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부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자부심이 당신의 삶을 통해 증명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제 고개를 드십시오. 그리고 당신을 위해 준비된 거대한 인생의 설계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설계도는 완벽합니다. 이제 우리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 앞에 섰습니다. 왜 나의 기도는 확신으로 바뀌지 않는가? 여러분, 혹시 기도를 마친 직후 무릎을 떼는 그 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상태입니까? 여전히 불안의 파도가 치고 있나요? 아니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당신의 영혼을 덮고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크리스천의 기도가 구걸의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님, 제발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안 주시면 저 큰일 납니다. 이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불신의 고백입니다. 기도가 왜 확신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그것은 당신이 기도하면서도 동시에 의심의 독초를 정성껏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이 말씀은 기도의 마스터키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은 받을 것이다 라고 믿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완료형입니다. 이미 끝난 사건으로 취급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님, 이천이십육 년에 제 사업을 좀 일으켜 주실 거죠? 믿고 싶습니다. 제발요. 이것은 믿음이 아니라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확신은 미래의 가능성에 베팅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이미 완성된 결론 위에 당신의 인생을 던지는 것입니다. 기도를 확신으로 바꾸는 첫 번째 단계는 기도의 시제를 미래에서 현재 완료로 바꾸는 것입니다. 왜 받은 줄로 믿지 못합니까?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나 참담하기 때문인가요? 통장 잔고가 비어있고 몸의 질병은 그대로이며 관계의 벽은 더 높게만 느껴지기 때문입니까? 하지만 믿음은 보는 것의 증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당신이 기도를 마친 후에도 여전히 불안하다면 당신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불안에게 기도를 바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사정을 보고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권리를 당신의 삶으로 인출해 오는 시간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찾을 때 여러분은 창구 직원에게 비굴하게 구걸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계좌에 돈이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당신의 영적 계좌입니다.
당신의 기도는 그 계좌에서 축복을 꺼내는 비밀번호입니다. 이미 당신의 계좌에 가득 차 있는 그 은혜를 왜 아직도 못 받을까 봐 전전긍긍하며 하나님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십니까? 오늘부터 당신의 기도 언어를 바꾸십시오. 주실 줄 믿습니다가 아니라 이미 주셨음을 선포하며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십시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환경은 믿음의 뒤를 따라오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당신의 내면에서 확신이라는 빛이 먼저 타오를 때 당신을 둘러싼 어둠의 그림자는 비로소 물러가기 시작합니다. 의심의 안개를 걷어내십시오. 기도가 확신으로 바뀌는 그 찰나의 순간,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불가능은 가능의 영역으로 이동합니다. 당신의 기도가 하늘 보좌를 흔드는 확신이 되는 기적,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당신의 영혼 깊은 곳을 향해 가장 아픈 질문을 던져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지금 마주하고 있는 그 절벽, 당신의 숨을 턱 끝까지 차오르게 만드는 그 문제의 산. 여러분, 정직하게 답해 보십시오. 그 산이 정말로 당신을 만드신 하나님보다 더 큽니까? 우리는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전능함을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삶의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풍랑을 만나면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의 크기를 내 문제의 크기보다 작게 줄여버립니다. 당신의 계산기 속에 하나님을 가두지 마십시오. 당신의 좁은 경험과 지식이라는 틀 안에 온 우주의 창조주를 구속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해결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도 해결하지 못하실 거라는 그 오만한 불신이 바로 당신의 눈앞에 의심의 안개를 자욱하게 깔아놓은 주범입니다. 당신은 지금 너무나 간절합니다. 그 간절함이 때로는 눈물이 되고 때로는 밤을 지새우는 고통이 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간절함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아닌 문제에 대한 집착이 되는 순간 그것은 의심의 독초로 변합니다. 당신의 시선이 산에 고정되어 있는 한 당신은 결코 그 산을 옮기시는 분을 볼 수 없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은 고난 속에 있는 자들을 향해 이렇게 피토하듯 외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이 구절의 핵심은 눈을 드는 것에 있습니다. 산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눈을 들어 그 산 뒤에 계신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당신의 인맥입니까? 당신의 재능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처절한 노력입니까? 아닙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즉 당신의 문제를 포함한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설계자에게서 옵니다. 당신이 지금 삽을 들고 땀 흘리며 땅을 파서 강을 내는 것이 빠를까요? 아니면 하늘의 창문을 열어 사막에 비를 쏟으시는 분께 맡기는 것이 빠를까요? 왜 당신은 전능자의 능력을 빌려 쓰려 하지 않고 당신의 마른 손바닥만 바라보며 절망하고 있습니까? 의심의 안개는 교활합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은 바쁘셔. 너 같은 사람의 작은 신음 소리까지 들으실 리 없어. 상황을 봐. 전혀 변한 게 없잖아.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안개가 자욱하다고 해서 태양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태양은 단 한순간도 빛나기를 멈춘 적이 없습니다. 단지 당신의 의심이 그 빛을 가로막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 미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인생이라는 대지 아래에서 가장 단단하고 깊은 영적인 뿌리를 내리고 계십니다. 큰 나무일수록 뿌리를 내리는 동안에는 겉으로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지금 당신의 기다림은 낭비가 아니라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거대한 열매를 지탱하기 위한 하나님의 치밀한 공정입니다. 이제 그만 당신의 계산기를 집어 던지십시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불가능해 라는 그 모든 부정적인 합리화를 멈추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안개 너머에는 이미 당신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찬란한 승리의 태양이 떠올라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안개 속에서 허우적대는 것이 아니라 그 안개를 뚫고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주파수를 맞추는 것입니다. 의심은 당신을 과거에 묶어두지만 확신은 당신을 미래로 끌어당깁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의 눈을 가리고 있던 의심의 비늘이 벗겨지기를 선포합니다. 산을 보지 말고 산 너머의 하나님을 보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필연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턱입니다. 우리는 우연을 필연으로 바꾸는 질문을 던졌고 하나님의 설계도를 마주했으며 기도를 확신으로 바꾸는 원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로막던 의심의 안개를 걷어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딱 하나, 바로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에 확신의 마침표를 찍는 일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확신은 상황이 다 해결된 다음에 오는 안도감이 아닙니다. 진정한 확신은 폭풍우가 치는 한복판에서 아직 파도가 나를 삼킬 듯 달려드는데도 내 영혼 깊은 곳에서 다 끝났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하셨다 라고 선포하는 거룩한 배짱입니다. 기도를 마친 후 무릎을 떼고 일어나는 당신의 얼굴을 보십시오. 여전히 수심이 가득합니까? 아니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평화가 당신의 눈빛에 머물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환경은 결코 당신의 주인이 아닙니다. 환경은 당신의 믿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뒤따라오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당신이 태양을 등지고 서면 그림자가 당신의 앞길을 가리지만, 당신이 믿음의 태양을 정면으로 마주하면 모든 어둠의 그림자는 당신의 등 뒤로 사라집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승리의 깃발을 쥐어줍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바울은 그냥 이긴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넉넉히 이긴다고 했습니다. 간신히 살아남는 것이 아닙니다. 벼랑 끝에서 겨우 버티는 삶이 아닙니다. 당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압도적인 권능으로 인해 이천이십육 년에 닥쳐올 그 어떤 파도보다 당신이 더 높이 솟아오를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 오늘 찍어야 할 마침표의 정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에게 고난을 견디는 해가 아니라 고난을 딛고 비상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눈물이 진주가 되고 당신의 한숨이 찬양이 되는 기적의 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위해 승리의 축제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당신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 순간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미 축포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이미 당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해 출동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끄고 삶의 현장으로 당당히 나아가십시오. 어깨를 펴고 고개를 드십시오. 당신의 직장으로, 당신의 가정으로, 당신의 무너진 꿈의 현장으로 들어가 선포하십시오. 나의 이천이십육 년은 이미 하나님의 손안에서 완성되었다. 나의 모든 기도는 이미 하늘 보좌의 승인을 받았다. 당신은 축복의 주인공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부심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 찾아온 그 뜨거운 확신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당신을 지탱할 영적인 엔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믿는 대로 될지어다. 당신이 선포하는 대로 이루어질지어다. 하늘의 문은 이미 열렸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 열린 문을 통해 약속의 땅으로 걸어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찬란한 황금기가 지금 이 순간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확신의 기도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새로운 시간 앞에 선 이 귀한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를 가로막은 의심의 안개를 성령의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산을 보며 두려워하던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기도가 구걸이 아닌 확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이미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라는 승리의 고백이 터져 나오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영적인 눈이 열린 자마다 이천이십육 년 사막에 강이 흐르는 기적을 맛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당신이 방금 들은 이 모든 약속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삶의 실제 상황으로 나타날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이제 영상을 끄고 나가는 당신의 발걸음은 이전과 결코 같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 메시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순간 하늘의 군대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아직도 마음 한구석에 불안이 남아있다면 그 불안을 지금 댓글로 쏟아내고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당신이 선포하는 그 즉시 어둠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확신이 당신의 온 삶을 덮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기적은 단순히 보는 자가 아니라 끝까지 믿는 자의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확실한 증거는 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에 찾아온 고요한 평안입니다. 이 평안을 절대 빼앗기지 마십시오. 당신은 오늘 절망에서 희망으로 완전히 옮겨졌습니다. 자, 이제 당당히 나아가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기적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